그럼 여기 와서 혹시 진짜 심쿵한 적 있어?
오! 심장이 쿵 하는 거지.
어.
근데 좀 그 찌릿한 느낌이 그런 건 것 같아.
응, 찌릿한 느낌은 있어. 응. 그러니까
또 우리
나 항상 짜르르 한 순간이 있었어.
난 예스.
없을 수도 있을까? 없는 사람 있어?
나는 예스.
예스? 너는?
나도.
다 있네 그럼.
다 언제였는지는 말 못하는 거야?
이런 거 말하지 말자.
진짜 나는 한 번 딱 심쿵하기 어려운데 그랬던 적은 있었어.
되게 그렇게 쉽게 되지 않는데 그랬던 적이
응.
<laughs>
있어.
응.
그 어려운 걸 해낸 사람이 있다.
<laughs>
되게 궁금하니까 말하니까.
그게 누구일지.
난 오히려 그 상황이 기억나지.
응.
그 상황에 심쿵했던 나랑 그 상대도 기억이 나긴 하는데.
한 명이야 아니면은 뭐 상대랑 나랑 기류가 약간 바뀌네. 응.
아, 나 다른 의미에서 심쿵한 적 있네. 밖에서 다니다가 인우 오빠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는 거야.
네? 진짜?
어, 그래서 뭐야, 저 사람 왜 여기 있어? 이러고 심쿵했었어.
그게 왜 심쿵할 요소야?
그러니까 약간 저기 왜 있지?
아, 난 줄 알구나.
어. 깜짝 놀래가지고.
궁금하네.
Oh my.
대박. <laughs> 몇 명이냐고. 예.
하루에 4명. <laughs> 얼굴만 봐도 심쿵해.
나 오늘도 심쿵했는 거야.
잘생겼다.
네 명이라고?
한 명이야.
직구밖에 못 던지는 여자입니다.
한 번에.
야, 미치겠다.
아, 어떡해.